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부산아지매입니다. 오늘은 육개장 같은 소고기국을 맛있게 만들어 볼 테니까 지켜봐 주세요. 소고기는 압력밥솥에서 제가 쪘거든요. 일부는 제가 손질해 두었는데 이렇게 육개장처럼 고기를 이렇게 살살살살 찢어주세요. 고기 결대로 찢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다 찢어주세요. 숙주 깨끗하게 씻어서 받쳐두었는데 숙주 없으신 분들은 콩나물도 가능합니다. 무입니다. 무 썰어줍니다. 양파 작은 거 하나 썰어주세요. 새송이버섯 한 개입니다. 이렇게 찢어주세요. 손으로. 쭉쭉 찢어주세요. 대파는 길쭉하게 썰어줍니다. 이렇게 준비해주세요. 홍고추 2개 길쭉하게 썰어줍니다. 먼저 마늘 2스푼입니다. 참기름입니다. 여기에 고운 고춧가루 크게 1스푼 넣어주세요. 그리고 불을 켜고 먼저 고춧가루를 볶아줍니다. 고추기름 내는 겁니다. 여기에 고기 썰어놓은 거, 찢어놓은 거 다 넣어줍니다. 그리고 무 썰은 것도 다 넣어주세요. 이렇게 해서 같이 한번 볶아주세요. 국간장 들어갑니다.
한번 살짝 이렇게 볶아줍니다. 여기에 물을 부어주세요. 물 붓고 한 소끔 끓여주세요. 끓기 시작하면 거품을 약간 걷어줍니다. 거품 걷어주세요. 그리고 숙주를 다 넣어줄게요. 양파하고 버섯 썰어놓은 거 다 넣어줍니다. 이렇게 해서 한 소끔만 더 끓여주세요. 한 소끔 끓으면 여기에 부족한 간은 소금 간 해줍니다. 그리고 후추도 조금 넣어주세요. 그리고 파하고 홍고추하고 다 넣어줍니다. 고춧가루 한 스푼 살 뿌려주세요. 이렇게 해서 한 소끔만 더 끓이도록 하겠습니다. 오, 굉장히 칼칼하면서도 맛있는 육개장 같은 소고기국이 완성입니다. 여러분들도 맛있게 만들어 드세요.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